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어, 시장이 <laughs> 네, 정말 거침없는 네, 흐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 이쯤 되면은 어느 정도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뭐 할 법한데요. 어, 시장의 상승의 강도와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강하다, 강하다, 또 강하다 라는 느낌만 좀 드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뭐 미국 시장이 뭐 상승하든 하락을 하든 전혀 시장 자체가 개의치 않고 지금 현재 어, 외국인의 지속적인 매수세에 힘입어서 시장이 연속적인 급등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실 오늘 뭐 내용을 봤을 때 어, 십 일 날 예정되어 있던 본회의가 국회 회의가 열리지 않는다라는 내용들, 상법 개정에 대한 부분들도 차기 행정부 지도부에 건넨다라는 내용으로 이후에 논의를 하겠다라는 부분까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지수에 그렇게 큰 타격을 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 그만큼 지금 시장의 어, 투심이 굉장히 활발하고 강력하구나. 또한 음, 지금 현재 지수를 움직이고 있고 시장 전체를 끄집어 가고 있는 주체가 외국인들 위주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종목군들을 끄집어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이 끊기기 전까지는 지수가 좀 더 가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과거도 그랬는데요. 뭐 여기서 멈출 것 같다, 여기가 저항일 것 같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그런 구간을 또 강하게 깨고 더 위로 더 높게 올려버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이천구백 포인트가 강력한 저항 구간이라고 치자고요. 혹은 이천팔백오십 포인트 현재 코스피 위치가 강력한 저항 구간이라고 쳤을 때 사실 이러한 구간들을 더 강하게 뚫어버리고 나서 어, 삼천을 넘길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그때서야 시장의 조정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구간은 사실 명확하게 말해서는 어, 지수의 과매수권에 진입을 했고 수많은 종목군들이 사실상 시가총액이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뭐 구조, 십조 하는 회사들이 지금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상한가를 가는 어, 어떻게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음, 이천이십 년도에 뭐 애플카 이슈도 있었겠죠. 그때 이제 뭐 현대차, 기아차 날려버리고 엘지전자를 상한가를 보내버리는 등등의 흐름을 보여줬던 그러한 시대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 시장의 모습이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한 유동성 랠리를 좀 보이고 있다. 근데요, 어, 근데요, 여러분들 잘 생각을 되돌려서 한번 보면은 조 단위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종목이 올라오고, 어, 꾸준히 우상향을 하는 종목이 마지막에 상승을 할 때 수직 직각으로 막 치켜 올리게 되면 그때는 항상 단기 고점 시그널이 나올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한 생각도 동시에 하면서 너무 많이 올라간 쪽은 약간 약간의 경계감도 가지시고, 어, 시장을 대응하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정도 생각을 하고요. 아직까지는 뭐 시장의 이 종합주가 지수의 이평선이 꺾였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고다, 시장은 고다, 어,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장을 바라보시면 좀 더 편하지 않겠냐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침없는 시장 한화그룹 백조 원 시대가 열리면서, 어, 상장사 여섯 번째 그룹 백조를 넘는 그룹이 탄생을 했습니다. 코스피 이백, 이천구백오십 포인트를 목표로 코스닥은 팔백십 포인트 언저리를, 어, 키맞추기 관점에서 좀 본다면은 코스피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 지수를 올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종목군들이 제약바이오에 좀 남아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뭐 화장품도 좋은데 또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약간 소개시켜드리기가 이제는 조금 그러네. 음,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아직도 몇 개의 종목은 좀 봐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종목들 일부 언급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신 많이 오른 쪽은 약간의 경계감이 필요하겠죠. 지금 많이 오른 쪽이라고 하면 최근에 이제 제가 지주사 쪽에 대해서는 value가 꽉 찼다. 어, 포워드 피비알로 하는 게 아니라 어, trailing 피비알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과거 일 년부터 일 년 전과 지금까지의 피비알을 합친 걸로, 그러니까, 어, 자산을 합친 걸로 피비알을 설정하기 때문에 사실상 영 점 칠오 배가 넘어가게 되면, 아, 시장에서 말하는 영 점 팔 배를 훌쩍 넘어버리기 때문에 일반 종목으로 봤을 때는 고평가 영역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고평가 영역에. 그러게 되면은, 음, 어떻게 말할까요? 어, 조그만한 네, 흔들림에도 주가들이 흔들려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확대되고 끌고 갈 수 없는 구간이 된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주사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보면 지주사들 올라가는 게 한화와 뭐 에이치디 현대가 있는데요. 이쪽은, 어, 핵심 지주사들이죠. 성장하고 있는 회사의 지주사들이니까 봐야 된다. 나중에 조정을 받으면 키움증권도 봐야 된다. 조정을 받으면 이렇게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페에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코스피는 오늘 하락 종목 수가 양시장 다 더 많은 시장이었는데 어찌 보면은 시가총액이 많은 쪽에서 코스닥 백오십이 일 점 오 퍼센트 올랐고 코스피 K탑 뭐 이런 코스피 백, 이백이 좀 더 분발해 주다 보니까 네, 보니까 지수보다 예, 하락 종목수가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좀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거래 대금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고객 예탁금 육십조 넘었다가 최근에 좀 <laughs> 빠져 나오고 있는데 신용잔고가 좀 늘어나는 거는 또 단기적으로 또 뭐 시장에 흔들림이 왔을 때 한 번 정도 털어버릴 수 있는 명분이 되겠죠. 가끔 보면 예전에는 그 신용잔고가 이십 조 넘을 때마다 시장에 폭락이 왔었는데 아직은 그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았으니까 좀 여유로운, 여유로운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 뭐 지수는 아침에 이렇게 변동성 좀 주고 나서 막 올렸다 빠졌다 뭐 반복을 했는데요. 이거는 별 의미 없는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미국 증시 어떻든 트럼프와 머스크의 관계가 비끄덕 혹은 연기를 하던 간에 한국 증시는 달리는 기차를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고 그런 장세가 연속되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코스피가 이십일선 지지를 받고 나서 오늘까지 하루 쉬고 사실상 구 거래일 올라왔으니 제법 쉬지 않고 거침없이 올라서 준 것 같은데, 현재 시장의 상승의 추세와 힘 자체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 이런 기세로 선물옵션 동시만기 일까지 십 일까지 달려가고 한 이백구십 포인트 넘겨놓고 기간 조정을 보이던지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만큼 최근 시장은 외국인들 코스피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지수를 많이 올려놨죠. 대신 금융주, 지주사, 보험, 생명, 증권 하나의 세트로 상법개정을 분류한 쪽에서 엄청나게 올렸고요. 그리고 어, 핵심 그룹주죠. 한화그룹주, 두산, 에이치디 현대그룹주. 한화그룹주 보니까 올해만 시가총액이 사십오조가 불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엘지엔솔이 좀 빠진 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채웠고, 삼성전자 빠진 거를 나머지 에이치디 현대그룹, 그 다음에 두산그룹, 이 한화그룹 이런 쪽에서 다 채워주면서 삼성전자가 올라가지 못해도 지수가 그 윗단까지 올라와 버린 거죠. 자, 여기서 사실상 이들 모두가 안 가도 삼성전자만 한, 한 이틀간 오 퍼센트만 올려버리면 지수 삼천 포인트 갑니다, 시장이. 그래서 사실 삼천 포인트라는 지수가 별 의미를, 어, 둘 필요가 없는 게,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무조건 간다 정도로 봐야 되겠죠. 좌우지간 이러한 핵심 그룹주들이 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지수사를 보더라도 이 핵심 그룹주 안에 지주사가 더 좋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고, 성장하고 있는 실적이 올라오고 있는 업종들이기 때문에 저 정도 이 그룹주 안에서 보면 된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사실상 조금 아쉬운 모습이 큰데요. 그래도 저점 대비해서는 상당히 올라와 준 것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보면은 화장품의 시가총액도 커졌습니다. 파마, 리서치, 휴젤 공략하기 어려워요. 대신 코스맥스랑 뭐 한국콜마 쪽은 눌리면 사야 된다, 사야 된다 계속 회원님들한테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뭐 오일선이라든지 십일선 붙여가지고 그냥 사는 전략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이평선 붙여서 그냥 사야 될 것 같고, 엔터도 사실상 빠지면 이평선 붙여서 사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예, 이쪽도 잘 봐야 될 업종이에요. 한한령 해제될 것 같아요. 이러한 뭐 시진핑하고의 관계 흐름 등을 좀 보면은 그럴 가능성이 좀 보이지 않나 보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인데 사실상 오락가락하죠. 알테오젠이 많이 빠졌다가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펩트론도 급락했다가 하한가 갔다가 뭐 빠졌다, 지금 또 오늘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낙폭을 상당히 축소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변동성이 큰 종목도 있고 안 큰 종목도 있죠. 지금 월드가 월드 아시아 에이디씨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전통적으로 리가켐 바이오 대장이기 때문에 에이비엘 바이오 대비 많이 밀려있는 상태고, 본격적으로 에이디씨의 부각이 어, 될 시점입니다. payload 관련해서 이슈도 상당히 많고요, 요즘. 그렇기 때문에 리가켐 바이오 눌렸을 때 매수로 그냥 대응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다 정도 생각이 들고, 그 외 뭐 종목군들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력 인프라 쪽도 사실 뭐 이렇게 이렇게 너무 많네요. 그냥 종목군들을 보면서, 어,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하는 게 더 낫겠습니다. 지수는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하나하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보면 지금 주가가 거의, 어, 이, 이때 만들어진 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죠. 이십사만 원까지 올라와서 뚫을 것인지 아닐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 결국은 만약에 지수가 더 간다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이백 조를 만드는 게 삼성전자를 고점을 회복하는 것보다는 더 빠르지 않겠냐, 일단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 저점을 올려가면서 상당히 좋은 그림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 고점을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정받으면 반도체 산다면 차라리 그냥 에스케이하이닉스 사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가장 바람직하고, 어, 돈 벌기 쉬운 것 같습니다. 비중을 넣을 수 있으니까 이런 종목은. 그리고 날마다 뭐 정배했을 때는 계속 갭을 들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 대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어요. 뭐 자본이 좀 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비중 베팅 해가지고 탁 탁 탁 세 번만 먹었어도 유월달 농사를 다 지어버릴 수도 있었을 대형주의 흐름이었다, 이렇게 봐지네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만큼 거래대금도 많은 상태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매일같이 조단위 거래대금 터지고 있으니까 반도체는 이거 봐야 되고, 두산도 반도체로 지금 꾸준히 올라오는데 최근 단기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의 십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종목을 보면 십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지면 이격을 좁히고 올라오고 다시 이격을 좁히고 올라오고 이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의 생명선은 십일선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종목을 봐야 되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 빼고요. 오늘은 한화그룹주를 빼고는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요. 먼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수급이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오늘도 거래 대금 거즘 한 오천억 터지면서 굉장히 좀 강했어요. 뭐 프로그램 팔백칠십억, 말 그대로 오늘 보면 한화그룹주, 여기가 이제 조선방산인데 이쪽에 수급 들어온 거 봐요. 여 안에 한화그룹주, 여기 하나 본주까지 하면 하나에서만 거의 삼천팔백억, 거기에 에이치디 현대 조선주까지 하면 전체 오천오백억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포함해서 오천오백억이 이들 종목, 거의 육천억이 이들 종목에서만 터졌기 때문에 오늘의 모든 수급은 방산, 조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전부 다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강세를 보인 가운데 이제 현대로템이 유월 말에 폴란드 구조 계약을 앞두고 있는데 이 케이투 전차에 한화 시스템도 같이 들어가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어, 오스틴 조선사 지분 인수를 미국에서 승인을 했다. 백 퍼센트 지분 인수에 대한 승인을 했다라는 게 좀 더 부각이 되고, 영국의 비에이이사와 음, 우주 방어 시스템을 공동 개발한다라는 내용까지 더해지면서 아무튼 오늘 호재가 만땅 이었던 하루였습니다. 평소 대비해서 거래량이 엄청 크게 나왔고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넥스트레이드에서 추가적으로 급등을 많이 해버려 가지고 이 구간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요. 밀리게 되면 이 돌파를 했던 사만 팔천구백 원 혹은 이 저저 이 언저리에서는 지지 나올 확률이 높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아침에 올라왔다가 쑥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카카오도 제가 말했죠. 어제 오만 원 이하권에서는 충분히 한 번 정도 봐볼 수 있겠다. 오만 원 이하권 빠졌다가 순간 오만 천원까지 올라왔으니까 한 삼 퍼센트 정도 반등하고 다시 밀린 건데요. 얘는 문제가 뭐냐면 이 장 초반에 나왔던 이 초대량의 거래량인데 이 매도가 얼마냐면 대략 이천오백억 정도가 매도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거의 삼천억 정도가 장 초반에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이 안에는 이제 개인도 있었을 것이고 개인이 아닌 사람도 있었을 건데, 제가 볼 때는 개인이 아닌 사람들이 다 팔아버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카카오로 말이 넘어가서 좀 그런데요. 제가 한화 그룹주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한화 시스템이 눌리게 되면 단타로 좀 접근을 해보겠다 정도 말씀드렸고요. 한화 어, 지주사죠. 지주사가 사상 최고가를 넘긴 상태에서 월봉에서 보면 사만 팔천칠백 원, 팔만 팔천칠백 원이 사상 최고가죠. 이 근처 언저리에서는 눌림이 나올 거예요. 팔, 팔만 팔천 원, 팔만 사, 맞나? 팔만 팔천 원, 팔만 사천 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일단은 지지받고 올라온 건데요. 이 고점을 뚫고 가게 되면 뭐 돌파로 봐볼지 이건 조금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음, 지주사에 대해서 약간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 워낙 어, 그룹사가 세기 때문에 한 번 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요. 이렇게 올라가면 매매를 해볼까, 혹은 눌렸을 때 첫 십일선 근처에서는 매매를 해봐도 되겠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력 인프라를 좀 볼게요. 에이치디 현대일렉이 일렉이 최근에 이제 많이 빠진 이후에 사실은 올라갈 때 효성중공업이 대장 역할을 하면서 약간 좀 처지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얘도 신고가 영역까지 다 올라와 버렸습니다. 연속적인 외국인들 순매수에 힘 입어서 전력 인프라도 올라오는데요. 모든 종목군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외국인들 누적 순매수가 많다라는 거 핵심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잘 기억하시고요. 뭐 효성중공업이 참 좋았는데 이거는 뭐 한번 놓쳐버리면 더 이상 들어갈 수 없고, 저는 일진전기를 좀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연할 좀 사서 들고 있고, 그 다음에 LS일렉, 일진전기를 보고 있고, 여기에 이제 산일전기 함께 어, 놓고 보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정 시 네, 이들 종목군들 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관점에서 현 위치에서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네, 에이치디 현대일렉보다 에이치디 현대일렉보다 그동안 이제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엘에스그룹주 자체가 네, 이 쪼개기 상장에 대한 우려감이 참 많았죠. 또한 그때 대표이사가 나와가지고 <laughs> 어? 자본이 필요하면 쪼개야 된다 이런 말을 해놨기 때문에 더 우려가 많았는데, 이번 정부에서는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들이 반사로 더 좋을 수 있을 것이다. 핵심은 뭐냐, 이때 들어온 매수의 주체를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여기가 이제 뭐 기관인가? 어, 기관들 꾸준한 매수세, 여기는 외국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기관 외국인의 프로그램이 연속적인 수급으로 인해서 올라오고 있다. 여 위 구간이 돌파가 되면 최대 거래량을 터뜨리는 자리고 배전반으로 간 거죠. 전력, 그러니까 변압기로만 올라간 게 아니라 스마트 배전반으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 구간이 뚫려버리면 대시세가 여기서 한번 나올 수도 있는 자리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LS일렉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 보유하고 있어요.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도 저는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카카오그룹주 다시 좀 넘어가서 오늘 시장은 말 그대로 뭐 다날도 아침에 이렇게 강세를 보이면서 종가에 또 추가적으로 상한가를 가기도 했고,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상한가 가고 시초가에 강하게 좀 들어 올렸고, 우리기술투자 오후에 강하게 좀 들어 올리면서 흐름 이어가고 있는 거, 그 밖에 컴투스 홀딩스, 헥토 파이낸셜, 그 다음에 아이티센 글로벌 엄청나죠. 여기에 이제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등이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왜 제가 서두에다가 글에다가 카페 글에다가 뭐라고 남겼냐면, 상승은 즐겨라. 지금 세상에 관심이 관심이 모두 이쪽이니까 당연히 관심이 많을 때는 계속 갈 수 있어요. 뭐 지구 끝까지도 가겠죠. 어? 스테이블 코인이고 뭐 한다고 하니까 지구 끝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계속 계속 이렇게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근데 어 이제 이런 걸 알고 있는 게 중요하다. 지금 이제 법안이 발의를 한 거죠. 법안 발의. 발의를 하면 네, 이게 당장 한다라는 게 아니죠. 일단 뭐 준비는 해놓고 있겠지만은 각각 기업들이 어, 이런 발의를 해놓고 준비를 하고 있겠지만, 이 법안 발의가 되면 이제 국회 법사위라는 게 있어요. 법사위가 있고 뭐 예심위가 있고 뭐 등등등등 일련의 과정들이 많은데, 이걸 다 통과하고 나서 어, 움직여야 되고, 한은 총재 맨날 나와서 노발대발 하고 있는데, 이 한은 총재와 금융위에 이제 또 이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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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통과돼야 될 것 같고, 그다음 법사위 통과되고 뭐 통과되고 하면은 이제 본회의 들어가고 국회에서 통과되면 네, 그때 대화 진행이 되겠죠. 이런 일련의 과정이 여러분들 뚝딱 발의하면 되는 게 아니라 <laughs> 뭐 최소한 육 개월은 걸리지 않겠어요? 정말 빨리, 빠르게 했을 때 육 개월인 것 같아요. 정말 빠르게. 왜냐면 본회의가 열리고 여야 이제 수정할 거 수정하고 하면서 하니까 굉장히 빨라야 육 개월인 것 같고요. 그러게 되면은 이제 올해 빠르면은 올해 내년 초나 되지 않을까? 이십육 년에 통과되고 이거를 대통령이 공표하겠죠. 공표하고 여기서 이제 세부 시책이라나 세칙, 세부 규칙 뭐 이런 거 뭐 해가지고 준비해서 그 다음에 보니까 금융위원회가 위원회가 어 인가를 내주고, 예, 인가를 받으면 이제 발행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이 일련의 과정들, 그리고 발의를 한 법안 내용대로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오늘 제가 봤을 때 오후장에 시장에 달린 거는 이 가상화폐 레버리지 거래를 허용할 수도 있다죠. 허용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이 법에 포함이 됐는데, 이 부분이 사실상 이 스테이블 코인을 우리나라에 쓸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 시장이 움직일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핵심은 뭐냐? 법안이 통과돼야 레버리지도 되기 때문에 당장 되는 건 아니다. 당장 되는 건 아니다 정도로 인지하시고, 이 길게 지금 이 돼서 바로 이렇게 한다라고 보다도 어, 시세가 올 때는 즐기되 눌림은 짧고 굵게 탁 하고 여기서 떨어질 때는 받지 마라. 재수 없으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죽고 쭉 뺐다가 법안 발의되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것이다. 음, 예를 들면 대왕고래를 보면 돼요. 대왕고래 이렇게 했다가 예를 들어서 시추가 잘 돼서 석유가 콸콸 나왔으면 주가가 이렇게 빠졌겠습니까? 이렇게 올라가죠. 그 이후에 더 크게 갔죠. 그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상화폐는 이 정도. 뭐 심플하게 뭐 종목을 볼 때 이 상승의 중심을 훼손하면 여기서는 좀 받아보고 훼손하면 반등할 때 그냥 털어버리고 빠지면 손절하고, 뭐 카카오페이도 이 상심의 상승의 중심봉이라고 한다면은 이 상한가의 중심이 되겠죠. 사만 오천 원 구간에서 뭐 눌림 받아보고 여기가 이제 뭐 십일선 올라오기 때문에 대충 십일선인데 빠지면 사만 오천 원에 눌림 한번 받아보고 여기서 반등 제대로 안 나온다 싶으면 팔던지 손절하던지 답을 그렇게 정해놓고 봐야죠. 지금 위치에서, 지금 위치에서 이제 거래 대금도 좋고 다 좋은데 여기에 이 강력한 저항대를 한 번에 뚫기는 어려워요. 육만 원 구간은 좀 어려운 구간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다날이 일단은 페이코인이 이제 아무래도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좀 뜨거운 감자가 돼버렸는데 갭 뜨고 빠지면 여기서는 이제 쭉 죽을 가능성이 좀 저는 있어 보이네요. 발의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바로 막 몰아치는 게 아니라 발의를 했기 때문에 내용들이 적어질 수가 있죠. 관심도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발의 전에는 시장의 관심도가 높고 하지만은 발의를 하면은 이제 <laughs> 또 시장의 관심도가 사그라들어 버릴 것 같고요. 뭐 하나 더 있다면 미국의 이 Genius Act 법안이 이제 조만간 통과가 될 걸로 보는데요. 조만간 통과가 될 걸로 일단은 시장을 예상을 하는데, 조만간 통과가 되면 뭐 서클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서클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요? 서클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뭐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한 이십육조 칠조, 이십육조 칠조 되는 것 같은데, 음, 이 회사가 네, 공모 대비 거의 세 배 올랐으니까 원래는 한 십조 정도의 value를 인정받았나? 십조 좀 안 됐나? 아무튼 이랬을 겁니다. 아, 서클이 얘가 이걸로 해서 벌어들이는 돈이, 어, 천오백억에서 천칠백억 정도 되고요. 어, 보유하는 유통 자산이 육백오십억 달러입니다. 육백오십억 달러고, 어, 전체 테더의 스테이블 코인의 이십칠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기준을 뭐 지금 이십육 조지만 막 신규 상장해서 버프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얘가 뭐 더 상승하면 몰라도 현 시점에서는 뭐 얘를 뭐 신규 상장주니까 딱 반 나눠 가지고 십삼 조 value로 일단은 생각을 해놓고, 카카오페이랑 <laughs> 비교를 하면, 아, 카카오페이가 오늘 고점에 팔 조였으면 와, 여기가 얼마나 고평가인가 <laughs> 어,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 조심하셔라 라는 관점에서 이런 말을 좀 했고요. 원전 쪽도 종목이 나쁘지 않아요. 원전 쪽도 오늘 뭐 태웅 좀 매매하고 좀 그랬었는데요. 서울옥션도 아침에 가지고 넘어왔었지. 서울옥션은 어제 좀 고가에서 좀 못 팔아가지고 좀 아쉬웠고, 오늘도 아침에 고가 라인에서 좀 못 팔아서 좀 아쉬웠던 종목인데요. 이것도 가지고 넘어왔던 종목이긴 한데 아침에 태웅 좀 매매 적극적으로 하고요. 태웅 좀 매매 적극적으로 하고, 어, 한화시스템 좀 매매했고, 딱 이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뭐 가지고 가고 포지션을 구축해서 끌고 가고 있는 종목군들이 대다수다 보니까 뭐 나머지는 그냥 여기까지만 정리해서 언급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